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는 외부적으로도 파급력을 일으키지만 내부적으로도 서로 영향력을 받는 와장창스러운 상황입니다. 우선 외부적으로는 중앙대학교와의 눈치싸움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까지 세계 합칠 등급을 맞추는 학생부 교과전형 메인 학생들 중 내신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중앙대학교를, 애매하면 중앙대학교와 서울시립대학교를, 내신에 영 자신이 없으면 서울시립대학교를 지원하고, 거기에 두 대학교 모두 순수 학생부 교과 전형이었기에 본인의 취향까지 반영해서 골고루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들어서는 서울시립대학교가 교과정성평가 십 퍼센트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라는 초강수로 일종의 얌체 지원자들을 거르는 동시에 최소 중앙대학교 수준의 입결을 노리고 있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어서 판도 자체가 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상승할 입결을 감당하지 못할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결 상승을 기대하는 면모를 보이고 있고요.